즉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한번 좀 인용했던 책인데요. 웨이처치 대표의 송중기 목사라는 분이 그의 책 무서워하지 마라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두려워하며 산다. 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요즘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 3월 이후 8개월 만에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500명이 넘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500명이 넘은 확진자 수를 보였지요. 사람들은 제3차 유행기가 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제가 볼 때 2차가 그렇게 조금 체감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어쩌면 우리에게는 두 번째 유행기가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니까 경험이 있으니까 덜 두렵다라고 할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터넷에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과 모르는 것이 약이다라는 것들 중에 뭐가 더 옳은 얘기냐라는 것들을 어떤 분이 숙제를 해야 되는지 빨리 대답을 좀 해달라는 것을 모 포털 사이트에 올린 것을 제가 보았는데요. 어떤 분이 이렇게 답을 했더라고요. 모르는 게 약이라는 것을 아는 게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군대에서 유격이라는 훈련에 대해서 아직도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이 유격이라는 훈련이 1년에 한 번 보통 하게 되는데, 제가 이등병일 때 그 유격 훈련을 받고 이 병장일 때 한 번 더 이렇게 유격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군번에 따라서. 근데 이등병 때는요, 못 모르고 그냥 했어요. 매우 힘들었는데 그냥 못 모르고 그냥 해서 그냥 지나갔습니다. 근데 병장이 돼서 이제 또 그 훈련을 앞두고 있으니까 가기 며칠 전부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 한번 했던 경험이 더 두려움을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경험했던 병을 다시 경험하면 두렵지 않을까요? 이때 다음 주 목요일 수능인데요. 다시 입시를 치르는 자녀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 두렵지 않을까요? 요즘 홈 땡땡땡의 광고를 보니까 엄마들의 입시는 세 번이다 라는 그런 광고가 있더라고요. 자기의 입시, 그리고 이제 아이가 둘이 있으면 첫째의 입시, 그리고 둘째의 입시, 뭐 이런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광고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첫째 아이의 입시라고, 이거 내 입시 아니니까 긴장되지 않는다라고 말할 그런 어머니가 어디 얼마나 될까요? 또 둘째 아이는 첫째 아이 때 경험했으니까 괜찮다라고 말할 어머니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만약 네 번째 입시를 준비하는 자녀에게 넌 네 번째니까 떨리지도 않지? 이렇게 했다가 아마 관계가 끊어지는 것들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더욱이 여러분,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201 트렌드 리포트라는 책에서 처음 본 건데요. 미국의 해군 장교 제임스 스톡데일은 베트남 전쟁 중에 포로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965년부터 약 8년간 온갖 고문과 고초를 겪었다고 하는데, 그 포로 수용소에서 그와 함께 혹독한 생활을 했던 사람들 중에 이번 크리스마스가 되면 풀려나겠지, 다음 부활절이 되면 풀려나겠지, 다시 추수감사절이 되면 풀려나겠지 라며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일반적 낙관론자들은 기대가 좌절될 때마다 상처를 입었고 결국 그중 그들 다수가 생존하지 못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반면 비관적인 현실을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받아들이는 동시에 강한 생존 의지를 보였던 합리적 낙관주의자들은 가혹한 포로 생활을 견뎌냈다라고 해요. 지금 다시 대규모로 유행할 수 있는, 그럴 수도 있는 이 코로나의 상황 앞에서 이러한 방식으로 막연하게 낙관주의로 견뎌왔던 분들에게는 작금의 이 상황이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전 세계를 두려움에 휩싸이게 한 이 코로나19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바야흐로 더욱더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두려움이 만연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병에 걸리는 것만은 아니죠. 사실은 이 코로나가 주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우리들의 경제적인 상황들, 이런 것들을 볼 때 앞에 또 이런 일들이 오다니 라는 생각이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들도 문제인데 또 문제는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그냥 좌시할 만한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두에 인용했던 송중기 목사님의 책에는 이런 글이 또 있습니다. 두려움은 잘못된 진단과 그릇된 행동을 불러온다. 두려워지면 판단이 흐려지고 오판은 행동을 망치게 한다. 그리고 그것들이 쌓이면 삶이 꼬인다 라고 말합니다. 저도 어릴 적 행동 중에 아, 내가 왜 그때 그랬지? 라고 약간 이불킥 할 만한 일들을 했던 적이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그 이유를 좀 더듬어 보면 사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지금이라면 어쩌면 해서는 안 될 그런 행동들을 할 때가 있었다는 것들을 기억해 볼 때 이 말은 꽤 일리가 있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연약하죠. 유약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당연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게 하고 또 일그러뜨릴 수 있는 괴력이 있기에 그냥 좌시할 수만은 없는 감정이 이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이 두려움을 이 방금 이야기한 것보다 더 큰 불이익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우리 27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과 같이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걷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두려움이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두려움만으로 멈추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한 집사님께서 여의도 확진자의 동선을 이렇게 전체 카톡에 보내주셨는데요. 코로나19의 확산은 실제로 우리가 감염으로 인한 위급한 상황에 놓이게끔 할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병을 걸리는 두려움, 또 그런 상황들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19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파급력, 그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또 경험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 위급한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에는요, 이러한 특별한 그런 상황들만이 아니라 이런 상황이 아니어도 혼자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고 또 그렇게 두려움, 또 위급한 일들이 이 코로나가 아니어도 다가오곤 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기에 어쩌면 누군가가 즉각적으로 나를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일들, 또 도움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위급한 일들, 너무 두려워서 누군가가 지금 도와주지 않으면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그런 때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에게는 또 지금 혹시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지금이 그런 시간이 아닐까요? 오늘은 우리와 동일한 일들을 겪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위급한 상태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두려움 속에 그리고 위급한 상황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즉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즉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즉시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되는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제자들을 호수 건너편으로 먼저 가라고 제자들을 배에 태워 보내시고 기도하러 산에 가십니다. 선발대로 먼저 배를 타고 출발한 제자들이 육지에서 꽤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있었는데 아마 역풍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바람과 물결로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23절에 보니까 저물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지금 깜깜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 배는 기껏해야 바람을 타고 노나 이렇게 노를 저어서 바람을 타고 가거나 노를 저어서 운행했을 텐데요. 여러분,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밤중에 바람이 휘몰아치는데 바다 한가운데 있다? 예, 아마도 누구나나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힘든 순간에 누군가 배 쪽으로 걸어옵니다. 그것도 사경의 말입니다. 사경은요, 사경을 헤맨다 그 사경이 아니고 지금으로 따지면 오전 3시부터 6시 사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깜깜한 시간들이죠. 누가 오신 거예요? 예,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순간 그 주님이 오신다는 것들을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랬던 것 같습니다. 호수를 건너가려고 막 힘들어 노젓고 있는데 막 힘든데 누가 배 쪽으로 걸어오는 거예요. 다가오는 거예요. 그것도 막 걸어서요. 막. 그래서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이 지금 내가 어디에 있지? 이런 생각들을 했었을 겁니다. 내가 어디 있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바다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때 으악 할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사람은 그렇게 물 위를 걸어서 올 수 없었다는 것이 우리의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사경에 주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제자들이 사경을 헤맬 정도로 놀랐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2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그 청년들이죠. 그 청년들이 혼자 있는 상황도 아니고 같이 있었어요. 같이 노젓고 있었으니까. 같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령이라고 소리를 지르며 놀랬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럴 만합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전에 뇌에 관련된 그런 놀라운 사실 6가지라는 그 SNS에 있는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우리 뇌는 식욕, 성욕, 그리고 위험을 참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위험의 순간들을 참고 있을 수가 없다, 혹 참기 힘들다라는 것이죠. 혼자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공포 가운데 놓여져 있을 때 우리는 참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우리 주님, 그렇게 위급한 상황, 그런 두려운 상황에 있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27절을 아까 읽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해라, 안심해라. 나니까 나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에고에이미. 아마 제자들은 그 음성을 익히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음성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았을 겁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니까요, 이 베드로의 장면들이 빠지고 바로 그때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니까 배에 영접하여 기뻐하였다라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제자들이요, 나중에 결국에는 기뻐한 상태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성경에 보니까 즉시라고 말씀하십니다. 27절에 보니까 즉시 이르시되.
제자들이 소리 지르며 무서워했던 그때 즉시, 위급했을 그때 그 즉시, 우리 주님께서는 그 즉시 말씀하심으로써 자신이 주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심으로 그 위급한 상황들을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저돌적인 한 형님이 또 계시죠. 그 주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주님이면 제가 명령하셔서 저를 물 위에 걸어서 예수님께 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한 형님이 등장합니다. 주님께서 허락을 하시죠. 그래서 사람이 물 위를 걷는 그런 초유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바람이 거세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운 마음이 든 거예요. 그리고 이내에 빠져들어갑니다. 바다를 걷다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급한 상황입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바다 한가운데서 빠져들어가는. 근데 그 순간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소리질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캄캄한 호수 한가운데 물에 빠져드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소리를 질러서, 그런데 누구에게 요청을 합니까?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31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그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언제요? 즉시. 언제 붙잡아 주셨어요? 그 즉시. 빠져들어가는 그 즉시, 소리 질렀던 그 즉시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요, 주님이 오라 하시는 길, 그래서 믿음으로 시작한 그 길에서 우리의 시선을 딴 데로 돌리면서 힘들어할 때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코로나 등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움에 또한 여러 가지 위급한 상황에 빠져들어갈 수 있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왜요? 우리 주님이 즉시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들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 믿는다고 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두려워하기도 하지만 또 이럴 때도 많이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요? 내가 힘든 그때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실 것. 도와주실 거긴 도와주실 건데 언젠가는 구원하실 건데 언젠가는 도와주실 건데 내가 정작 힘들어할 그때, 내가 정작 힘들 때, 내가 정작 위급할 그때는 하나님은 잠시 나보고 인내해라 라고 말할 것만 같은, 기도를 하면 오랜 인내를 통해서만 응답이 될 것만 같은 그런 고정관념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어쩌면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님이 전능하심들도 믿는데 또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분도 믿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위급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아닌가. 근데 오늘 우리 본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주님이요, 즉시 즉시 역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인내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가 사실 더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런 순간만 있나요? 정말 오래오래 1년, 2년, 10년 이렇게 기도해야지만 응답받는 일들만 있습니까? 또 오래오래 5년, 10년 참아야지만 이루어지는 일들만 있습니까? 그 즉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꽤 있지는 않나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 본문에서와 같이 즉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들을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요, 아말렉과 전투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죠. 오합지졸에 불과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기도하면서 손을 드니까, 하나님께 손을 드니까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전혀 상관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합니다. 언제요? 그 결과가 언제 반영돼요? 그 즉시. 기도함으로 손이 들 때 그 즉시 그것들이 반영되어 이겨나가는 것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경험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정말 정말 몇 년이 걸려서만이 기도 응답을 경험하셨습니까? 정말 몇 달이 지나서만이 기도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정말 순간순간 다가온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 주님은 아무것도 안 하셨나요? 제가 온맘 기도회 때나 수능 기도회 때 나눴던 얘기인데요. 한 10년 전쯤 제가 다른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였습니다. 등촌동의 어느 한 교회에서 제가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교회에서 그러하듯이 이제 그 교회에서는 사역자가 이제 차량 운행을 했습니다. 눈이 내려서 바닥에 쌓여 있었던 그런 겨울날이었어요. 아마 성탄 이브였던가 아니면 송구영신 예배 때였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늦은 밤에 제가 이제 차량 운행을 마치고 그 봉고차를 타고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근데 큰 길가에는 이제 제설 작업이 다 됐죠. 근데 괜찮았는데 집으로 들어가려고 보니까 골목길에 들어가니까 눈이 약간 맨질맨질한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큰 길에서 골목길로 들어서는 그 길이 이렇게 내리막길이었는데 저도 이제 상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조심조심 살살살살 이렇게 운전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골목길에 들어선 지 얼마 안 돼서요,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되겠다, 약간 그런 판단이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면 차가 돌고 나도 돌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그때 좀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약간 그런 상태. 브레이크를 이제 밟으면 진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또 밤 12시가 넘었다고 생각될 만큼 늦은 밤이라서 사람은 없어서 다행인데, 근데 골목길에 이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는데 차가 말을 안 듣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차가 돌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러면 완전 큰 사고가 나지 않겠습니까? 최대한 이 브레이크를 살살살살 밟고 있는데, 근데 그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제가 운전했던 그 봉고차가 슬슬슬슬슬슬 그 주차되어 있던 어떤 차를 향해 슬슬슬슬 가고 있었어요. 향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눈앞에 이윽고 한 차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차는 저는 타본 적도 없는 확실한 외제차였어요. 왜 있잖아요, 이 신발로도 이렇게 신고 다니는 그런 브랜드 있잖아요. 차로도 타고 다니는 그런 브랜드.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예. <laughs> 어쨌든 그 차로 점점 점점 다가가고 있는 저의 초라한 봉고차를 이렇게 보면서, 저희 교회 봉고차를 보면서, 가난한 교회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지 막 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차가 점점 가까우는 거예요. 그 차가 점점 가까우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속으로 외쳤습니다. 주님, 외제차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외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만약에 진짜 부딪혔으면 오늘 이렇게 얘기할 수가 <laughs> 없었겠죠. 정말로 제가 내려서 봤어요. 너무 너무 진짜로. 그래서 근데 제가 살짝 이렇게 지나갈 수 있을 정도? 거기 이렇게 딱 그렇게 장소에 멈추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좀 웃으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지만 이것뿐입니까? 우리 삶 가운데 위급한 순간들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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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역사하신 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즉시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아들 주 예수님도 역시 즉시 구원하실 수 있는 그런 우리 주님이시다. 그렇게 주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들, 또 그런 경제적인 일들, 또 혹은 수능을 앞두고 또 두려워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또 우리 예수님은 즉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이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런 위급한 순간 가운데 30절의 베드로처럼 주님께 살려달라고 요청하십시오. 그렇다면 그분은 반드시 또 필요하시다면 즉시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 한 그 부분이, 이 한 베드로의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지 않는가? 나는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만한 믿음이 연약하지 않는가? 여러분, 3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믿음이 연약하시다고 책망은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구원해 주십니다. 믿음이 연약하지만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했지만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포도가 열렸다 하더라도 포도가 열렸다면 포도나무인 것처럼, 연약한 믿음을 이라 하더라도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갈대를 끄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믿음의 요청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해도 믿음이 믿음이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너무나 도와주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님, 즉시 손을 내밀어 도와주셔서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곤경 가운데 우리를 건져내실 거라는 것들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풍랑의 바다, 그 고난의 현장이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제자들과 같이 주님을 만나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다시 만나 강건한 믿음의 대가로 우리의 삶들이 성장되어지기를, 우리의 모습들이 성장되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적용하고 싶습니다. 뭐냐면 자세히 살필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 30절 31절을 통해서요, 두려움은 믿음의 문제라는 것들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혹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면, 우리 자녀가 혹시 어떤 일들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다면 어쩌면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진리가 그들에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약하긴 하지만 믿음이 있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있는 자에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며 그들을 도전해야 되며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끔 우리는 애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 주는 수능이죠. 어쩌면 우리 자녀들 가운데 그 두려움과 또 그 무서움 때문에 어쩌면 밤잠을 설치고 또 좋은 컨디션으로 그 수능 날 나아가지 못하는 지체들이 혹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예수님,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또 그 순간순간 즉시 즉시 시험 중간중간마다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즉시 도우실 수 있는 그 주님을 믿는다면 과연 우리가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의 원래 일들을 망칠 만큼의 일들을 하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지금도 즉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고 또 그 주님을 또 전하시면서 또 그 주님을 함께 믿자고 권면하시면서 그 주님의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저희 모든 지체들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즉시 기도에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주님, 그 주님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